예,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선배입니다. 오늘은 대만의 가성비 넘치는 스테이크집을 리뷰해볼 건데요. 문 앞에는 오늘만 특별 세일하는 간판이 매일 있고요. 가게를 벽돌 느낌으로 인테리어해서 그런지 약간 따뜻하게 별장에서 먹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자, 메뉴판 볼게요. 가격은 칠천 원짜리 스테이크부터 한 이만 오천 원, 삼만 원까지 있는데 이게 별 차이가 아니라 그냥 그 크기의 차이입니다. 저는 항상 큰 걸로 먹고요. 자, 샐러드바 잠깐 보겠습니다. 음료수는 세 종류 있고요. 얘는 셀프고 양송이 스프하고 소고기 뭇국 있습니다. One, two. 또 그냥 식빵하고 마늘빵인 척하는 그냥 식빵하고 초콜릿잼, 땅콩잼 있고요. 잠깐 삼 층 올라가 봤는데 여기 좋은 점이 시먼딩을 쫙 볼 수 있어 좋습니다. 자, 겸손하게 빵 세 개만 한번 먹어볼게요. 한 이십 초 정도 기다리면 얘가 기분 나쁘게 툭툭툭 뱉어요. 근데 빵이 그냥 맹빵이랑 똑같고요. 제 인생의 이십 초를 생으로 버린 느낌이에요. 자, 음료수는 오렌지 주스인데 과즙이 넘치죠. 호로록 바로 레몬 주스, 근데 과즙이 아예 없는 맹물입니다. 자, 야심찬 우리의 빵 먹어볼게요. 쿰척. 맛은 왜 공짜인지 알게 되는 맛이고요. 자, 초코빵 먹어볼게요. 쿰척. 음, 역시 공짜네요. 자, 다음은 양송이 스프. 쿰척. 전형적인 뷔페 스프 맛이고요. 자, 소고기 없는 소고기 먹고 쿰척. 어? 엄마가 해준 거랑 똑같네. 자, 메인 메뉴 스테이크 나왔고요. 여기가 뚜껑을 덮어 나와갖고 뭔가 먹을 때 격식 있고 대우받는 느낌이에요. 스파게티하고 고기, 계란 있습니다. 제가 손이 큰 편인데 제 손보다 훨씬 크죠. 고기 두께도 엄청 두껍습니다. 자, 한번 썰어볼게요. 싹싹싹. 얘를 조금씩 자극해주면 얘가 핏물을 쫙 뺍니다. 예술이죠. 자, 먹어보겠습니다. 소스에 쿰척. 맛은 전형적인 맛있는 스테이크 맛이고 비싼 고급 스테이크까지는 아니지만 만 칠천 원 가격 생각하면 갑자기 그것보다 맛있어져요. 자, 스파게티는 우리가 생각하는 토마토 스파게티가 아니고 대만식 스파게티여서 약간 맹맹하고요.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고기를 열심히 먹어도 이만큼 남습니다. 아우, 굉장히 많죠, 양이. 아우, 콜라 확 땡긴다.